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거 환영나비님들 그거 조심하세요. 이페라고 해야 되나? 동굴에 잡을 때 같은 길드라던가 파티 짠 사람들이 거기서 자기들끼리 버텨가지고 자기들끼리 잡는 거지. 거기서 나머지 올라간 사람들 있잖아. 그 사람들은 기여도를 못 먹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그거. 무력화 있잖아. 전멸기라고 보잖아요. 고치 상태로 돼가지고 그치? 무력화 게이지 생기잖아. 이때 이 사람들이 뭐 바드 쉴드라거나 이런 거 써서 버텨가지고 여기서 잡는 거야. 보통 국룰은 어 이거 떴다 무력화 게이지 딱 뜨면 바로 뛰어 올라가잖아요. 안 죽으려고. 근데 이 사람들은 쟤네들이 가면은 이제 자기들끼리 버텨가지고 잡는 거지. 올라가는 사람들은 기여도를 못 먹어요. 입찰 자체를 못해. 어, 경매가 안 나와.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네 명이서 이제 경매를 먹는 거지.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서버마다 있대요. 특정 길드에서. 나는 항상 확인하고 올라가. 그래서 고치 상태 딱 무력화 게이지 뜨면은 어 혹시 같은 길드 사람이 있나? 혹시 누가 이렇게 버티고 있나? 한번 살짝 간 보다가 올라가거든. 내가 죽더라도. 님들도 확인을 하고 죽더라도 어차피 깃털 써서 바로 올라가면 되니까 그렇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걔네들 말로는 원래 공략이 무력하고 잡는 거라고. 내가 제가 짜증나. 아우씨 하면 어 야 너 지금 나한테 욕했냐? 아니 나 그냥 아시아 혼자 한 말 아시아 한 건데 이런 것처럼 좀 비겁한 변명이지. 그냥 자기끼리 먹을 독식하려고 한 건 맞는데 뭐 굳이 그렇게 따지자면 뭐라 할 수가 없어요. 왜 자기들이 우리 원래 우리 공략대로 무력화하고 그냥 우리끼리 버텨서 잡은 건데 왜 그게 왜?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 그런 말 안 들으려면 끝까지 지켜보고 가시면 돼요. 들어갔는데 같은 길드가 네 명 막 레벨이 좀 높다 그러면은 확실히 긴장하세요. 저는 항상 그럽니다. 간 살짝 보다가 그분들이 올라가시잖아요. 그러면 같이 올라가세요. <laughs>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. 여, 이 파티 여기 채널은 딱히 이렇게 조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안돼! 기절 먹었어. 자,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지 보고 그치? 없지? 이럴 때 이제 어 나 죽겠다 근데 <laughs> 나 늦어서 죽어요! 안돼! 안돼! 아우 살았다. 이렇게 약간 늦게 올라와야 돼요. 어, 확인하고 누가 남아있는 게 아닌지. 끄덕! 끄덕! 아, 어, 씨, 어, 내가 못해먹겠다. 어떡해. 어떡해. 오글거려서 못하겠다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어.